안녕하세요. 해화당의 티타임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복을 많이 갖고 태어나셨어요. 내년에는 굉장히 좀 움직임이 많아지실 거로 보여져요. 근데 그게 소득 없는 움직임이 아니라 얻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해이시라고 하세요. 예를 들어 내가 친구를 만났어. 근데 그냥 뭐 별거 아니고 그냥 단순히 차 한 잔 마시려고 만났는데 뭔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한 정보를 얻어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한 소득이 있으실 수 있어요. 무난하신 편이세요. 속에 각자의 성격들은 있겠지만 겉으로 볼 적에 그렇게 도드라지게 모나게 굴지는 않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주로 많으세요. 대신에 속에는 나만의 잣대나 기준이 좀 있어서 나의 호불호라 그러죠. 은근히 깐깐하다? 좀 그런 부분은 좀 있어요. 어. 스물일곱 돼지띠 분들은 기본적으로는 나이대에서도 운이 들어오셨어요. 우리가 스물일곱 성주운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 내가 선택의 상황에 놓이실 일이 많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운기로는 좋으신 운기가 분명한데 내가 조금 머리가 좀 정신이 없다. 부산함이 좀 올 수는 있어. 근데 기본적으로 운기는 좋으시고 힘을 받으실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전체적인 해운년에서 어, 괜찮으세요. 어, 서른아홉 돼지띠 분들은 신축년 한 해에 조금 부부 사이에서 소원했던 부분이 있다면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도 있다고 해요. 좀 넓게 생각하면 가족 관계에서 조금 더 화합이 될 수 있고 가족끼리 뭐 여행을 간다거나 이런 기회도 좀 더 열릴 수 있는 해이시고, 그리고 일적으로는 바쁜 한 해가 되실 거예요. 그게 사업이든 직장이든. 근데 직장보다도 내가 장사를 한다거나 자영업, 사업 쪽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내년에 특히 하반기에 들어서서 기운이 굉장히 많이 바쁘신 걸로 보여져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경우는 손님도 늘어나는 그런 부분이 많을 것이고 내가 주변에 사람이 많다 하세요. 오십일 세 돼지띠 여러분들은요, 내년에 좀 양당간에 갈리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동업이었어. 나와 누군가의 공동적인 지분이고 나 혼자만의 결정권이 아니라 또 누군가와 같이 모든 것을 상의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었다면 그런 부분에서 뭔가 내 걸로, 온전한 내 걸로 움직여지면서 내가 컨트롤하면서 내 걸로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세요. 그래서 돼지띠 분들은 뭐 동업을 하시는 분들끼리 의의가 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이걸 내가 혼자 하는 게 나을까? 고민이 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꼭 반드시 그런 것을 아 이게 뭐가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인가? 내가 지금 뭐가 힘들어서 안 좋은 기운이라 그런가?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조금 더 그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육십삼 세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좀 편안하세요. 무난하세요.
무난하다.
그러니까 내가 뭐가 도드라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내가 뭔가 크게 벌려서 뭔가를 또 도모하거나 그럴 정도의 솔직히 활성한 기운은 아니세요. 그렇지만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내가 지키고 가고 유지해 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은 되시기 때문에 내년에 무언가를 더 벌리신다거나 그리고 도모하시기보다는 내가 조금 여기서 내 거를 유지해 가면서 그냥 거기에 조금 만족을 하시는 부분이 필요하실 듯 보여요. 돼지띠 여러분들 또 다시 이제 새로운 새해가 다가옵니다. 열심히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내년에도 더 많이 기운 내시기 바라겠고요. 어느 자리에서든 더 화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결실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